안녕하십니까. 둔산동 Q&A 공부방 동아샘입니다. 제가 이제 10년 동안, 15년 동안 아이들 가르치면서 제가 주도해서 학원을 운영하거나 공부방 운영할 때 지킨 원칙들입니다. 그래서 공부방의 학생들이 다니는 조건입니다. 제가 생각할 때. 첫 번째가 학습 누적 기록부를 쓰고 있는가가 1번입니다. 이거 하나랑 나머지 9개랑 가치가 똑같습니다. 이걸 안 쓰면 정리를 해줍니다. 그런데 안 쓰면서 다니는 학생이 있습니다. 초등학교 4학년. 쓸 때가 안 됐습니다. 그냥 앉아있는 것만 해도 기특합니다. 또 일주일에 한 번 와서 수업만 딱 듣고 갑니다. 그러면 청강생이죠. 제자가 아니라 그냥 보통 일반 학원 선생님들처럼 수업해주고 돈 받고 필요해서 점수 올려주니까 돈 주고 이런 것도 합니다. 또 안 쓰는 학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 쓰면 마음이 괴로우면 쓰게 안 하죠. 근데 장기적으로 이거를 꾸준하게 이걸 쓰려고 하는가 라는 게 이제 첫 번째 조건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걸 쓰고서 실패 본 애가 하나도 없고요, 여태까지. 그 다음에 학습 부족으로 쓰면 스스로 학생이 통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학생을 통제를 해달라고 보냈는데 스스로 아이가 통제를 하고 있으니까 기특하잖아요. 그러면 아이가 통제하고 있는 상황에서 계속 살펴보고 도와줄 수 있는 게 발생을 하고, 그러면 이거 하나 지키는 게 아이들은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저는 제가 20년, 15년 동안, 20년 동안 공부법 공부하면서 최고의 하이라이트는 학습 누적 기록 쓰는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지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제가 가르치는 학생들 중에서 정착되고 안정되고 그리고 성의를 다해서 가르치는 애들은 이거 쓰는 애들입니다. 자, 다음 하나는 이제 학생의 인생 발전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가, 점수 말고요. 인생에서. 그런데 그 학생이 저한테 배우면서 그래서 점수 아니라 사람 자체가 수준이 달라지지 않는다면 공부 잘하는 흉기 세상에 만들 것 같아서 그런 경우에 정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제가 감당을 할 수 없는 인성이거나 인격이거나 그러면 감당을 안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이겁니다. 학생이 행복한가? 학생이 신뢰를 가지고 있는가? 신뢰가 크면 당연히 누적기록부를 쓰겠죠. 있으면, 남아있다면. 근데 그게 안 쓴다면 신뢰가 없는 겁니다. 공부법의 전체를 부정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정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학생을. 신뢰가 큰가라는 건 뭐냐면 어떤 거를 가르쳤을 때 신뢰가 큰 학생은 받아들이고 배우고 그걸 지켜줍니다. 최소한도의 원칙. 저는 규제를 많이 하는 성격이 아니라 최소한도의 원칙만 딱 정해주고 나머지는 자율적으로 하기를 원하고 자율적으로 하는 게 발전한다고 바라기 때문에 최소한의 원칙을 지켜주는데 그걸 깨면 지켜봅니다. 지켜보는데 몇 번 벗어나면 제가 가르치는 교육이 아니고 본인 스스로 하는 교육이면 스스로 해보라고 내보내줍니다.
다음이요, 이제 부모의 신뢰가 학생보다 큰가 합니다. 실제로 학생이 저를 더 믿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돈을 내는 부모님의 입장에서 신뢰감이 더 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저 외에는 대안이 없다고 동네에서 이렇게 해주는 시스템이 없기 때문에 보내는 분들도 있지만, 그것들이 누적이 되면 신뢰가 구축이 되고, 신뢰가 구축이 되면 어떤 말을 해도 다 어떤 제가 행동을 하고 어떤 걸 해도 교육적인 효과를 다 생각해 보시고 기다려 주시기 때문에 아이에게 맞는 교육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신뢰를 알 수가 없다면, 부모님의 신뢰를 알 수가 없다면 제가 정리를 합니다. 다음에 다섯 번째는요, 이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제가 배부르게 애들 막 골라가면서 가르치는 것 같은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해주는데 어쨌든 저도 학생을 가르치는 보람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아이가 이렇게 학습 누적 기록을 쓰면 보람이 제일 크고요. 두 번째, 인생이 발전한다고 생각하니까 데리고 있고요. 애한테 물어봅니다. 가끔가다 행복하냐고. 그래서 행복하다고 얘기했을 때 굉장히 뿌듯합니다. 그렇게 되면 학생이 행복해지니까 자기를 하고 학습 기록부를 쓰니까 부모의 신뢰도 점점 커집니다. 그랬을 때 보람을 느끼는 거죠. 이렇게 종합적으로 1번부터 4번까지는 일어나는 겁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는 학생이 스스로 공부방에 오고 싶어 하는가, 오고 싶지 않은데 부모가 억지로 보내고 그러면, 예를 들어서 3일을 와야 되는데 일요일날 가라고 부모가 억지로 보내면 공부 안 시킵니다. 하고 싶은 만큼 하라 그래요. 자, 그러니까 학생이 스스로 오면 반겨줍니다. 밥도 사주고. 그러니까 부모가 강제로 월요일날 일요일날 보낸다고 저는 안 된다고 합니다. 근데 애가 문자 보내면 무조건 100% 오케이 오라 그럽니다. 그 차이죠. 학생이 스스로 오고 싶어서 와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공부방에서의 시간이 공부방을 다니지 않는 것 아니면 다른 학원을 다니는 것보다 월등한 가치가 있어야 됩니다. 제가 볼 때. 이건 양심의 문제입니다. 제가 가르치는. 그래서 이 학생이 학원에 적당하면 학원 보내야 되고, 이 학생이 다른 과에 적당하면 다른 과에 보내야 되고, 그러니까 제가 교육법이나 교육 절차에서 얘가 기초를 만들던 그릇을 만들던 당장 성적이 안 올라서 문제가 발생하더라도 애가 앞으로 장래 상황에서 더 발전하는데 더 가치 있는, 적에 끌리는 게 아니라 더 가치 있는 판단을 하기를 바랍니다. 그런 상황에서 수업료를 받는데요. 이 가치와 등가하여서 이 가격이 학생에게 아, 비싸다라는 느낌이 들면 정리를 해줍니다. 왜 그러냐면 저는 이 비싸다고 생각하는 제 견해에서는 더 확실한 서비스를 해주려고 노력을 하는데 이 서비스의 가치를 모른다면 이 서비스를 할 마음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비싸면 다른 데 가서 하시라고 이렇게 명확하게 말씀드립니다.
자, 다음은 오랫동안 가르치는 애들이 있어요. 길어질수록 2년, 3년. 지속적으로 발전해야 됩니다. 그럼 정체가 되면 제 능력으로 더 이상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른 방법을 권합니다. 권하고 기회를 주고 여기까지 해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꾸준히 적어도 퇴보를 하는 게 보여서 이렇게 방치되는, 퇴보가 방치되는 것들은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나름의 학습 습관을 길러준다든가, 아니면 그릇을 길어준다든가, 아니면 공부하는 바탕을 만들어준다든가, 아니면 애가 공부할 수 있는, 앉아있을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할 수 있는 공부의 경험을 준다든가 하는 내 나름대로의 아이가 성적을 더 올릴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거를 주어서 장래 가치로, 현재 가치가 아니라 장래 가치로 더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면 하겠지만, 안 그러면 한 적이 없습니다. 자, 제일 마지막인데요. 추상적인데요. 학생이 현재 동아샘 나이가 지금 50살인데요. 이 나이가 됐을 때 학생 지금 한 20살 되고요. 15살에서. 그러니까 이렇게 한 30년 후에, 20년 후에, 15년, 한 10년 지나면 애들이 다 찾아오고 고맙다고 하고 그러는데, 그때 고마워 할 것인가가 기준입니다. 추상적이죠. 그만큼 얘들이 내 어른 나이에 됐을 때 동아샘이 그렇게 행동한 것들이 정말 그때 본인이 못 알아들었지만, 아니면 본인이 그런 생각을 안 해봤지만 이게 정말 고마웠던 행동이었구나 라는 거를 느낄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래서 어떤 아이에게 얘기를 하고 얘기를 하고 끝까지 해서 티격태격 싸우든지 설득을 하든지 얘기를 하든지 해서 시중말로 꼬신다고 해서 꼬셔서 이렇게 다니게 하고 조금 더 발전시킬 수 그럴 수도 있겠지만, 실제적으로 저는 학생들 다 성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초등학교 5학년 넘으면. 그렇기 때문에 판단 능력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보통 사람들은 학생들이 이만큼인데 판단 능력이 없다고 그러는데 아닙니다. 정보를 충분히 제공해주고 선택의 여지를 주면 자기가 판단합니다. 그런데 A라고 판단해야 되는데 이 B라는 기분으로 딱 판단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렇다면 이렇게 B라고 판단하는 순간 동아샘이 그냥 A로 하면 되잖아 대충대충 하고 안 하고 애가 두 판단의 기준을 줘서 B로 판단해서 그만두더라도 그런 경험을 해봐야 얘가 제 나이 됐을 때 저렇게 기회를 주고 판단의 기회를 주는 사람이 있었다는 것을 아는 거 하나만도 커다란 교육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인생 살면서. 때문에 제가 이걸 왜 찍냐면 학습 누적기록부를 쓰기를 바라는 거를 명확하게 얘기를 하고 이거 안 쓰면 유일하게 자른다는 얘기를 했죠? 네, 분명히 했죠.
자, 그런 상황이 되는데, 자, 자르면 그럼 언제 자르냐? 내가 도움이 더 돼, 나보다 어떤 다른 시스템이 더 도움이 될 거라고 판단이 되면 자릅니다. 대안 없는 건 자르지는 않습니다. 기간도 주고 시간도 줍니다. 다만 그렇습니다. 저보다 이 시스템이 더 낫다. 그랬을 때 이 시스템이 제 시스템보다 훨씬 자율성이 떨어진다고 저는 단언을 합니다. 저는 자기주도 학습만 줄기차게 15년 동안, 20년 동안 했기 때문에 자기주도 학습이라는 단어 자체가 있기 전부터 이렇게 아이들하고, 그래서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방학 캠프 하면 아침에 뭐 10시부터 저녁 10시까지, 어떤 학생 같은 경우에 야자 끝나고 전부 다 12시까지 하고 토요일 전부 다 일요일 전부 다 이렇게 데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이에게 해줄 수 있는 최상의 환경을 제공해 주려고 하는데 환경 이상의 것, 의지는 제가 컨트롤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의지는 저랑 부모님이랑 학생이랑 세 개가 다 맞아서 이 안에서 돼야 교육입니다. 안 그러면 그냥 티칭이죠. 저는 교육을 하고 교육 대백과사전을 쓰고 싶기 때문에 일관되게 이렇게 앞으로도 교육이라는 것의 기조 안에서 그 틀 안에서 아이들을 가르치고 교육이 뭔가에 대해서 쓰고 백과사전 같이 쓰고 싶기 때문에 그걸 지켜서 할 생각입니다. 다 했거든? 자, 그러면 아까 그 같이 우리 상담을 한 그거에서 이거 다 까고 이거 안 써서 내 교육이 부정된 거거든. 그러면 필요가 없는 거거든.
창트만요.
그리고 공부해야 되는 건 맞는 거고 끝나고서 생각해보는 건 맞잖아. 더 발전해야 되는지. 자기소개서 이렇게 누적 기록부를 안 쓰는 애는 언젠가 그만둬. 내가 알아. 근데 A라는 학생이 와서 이거 안 써. 근데 그 학생이 뚜렷하게 얘기했어. 저 자르지 말라고. 왜? 선생님 가치는 뭐냐면 저는 집에서 있으면 공부 하나도 안 한대. 여기서 오니까 그나마 공부하는데 저 자르면 어떡하냐고. 니네가 누구누구 선생 하는 애. 명확하게 얘기했어.
네.
그렇기 때문에 알았다고. 뭐 공부하게 하겠다고. 자, 힘들지만 그렇습니다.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교육한다는 것이 쉽진 않아요. 근데 포기 안 하고 돈을 벌을까? 뭐 하고 굉장히 끊임없이 유혹에 빠지고 한번 그 돈 벌 수 있는 방법도 더 보이고 팁 무거우라고 무거울 것 같고 꼼짝 못하고 나한테서 막 맘대로 흔들고 교육비도 부르는 대로 줄 것 같고 그래도 기준 지키고 여태까지 살았어요. 꾸준하게.
그리고 열심히 이렇게 하면서 좋은 학생들 만나서 이렇게 아직까지 지킬 수 있었던 건 복 받은 거지. 그게 그런 생각은 해요. 이제 부인을 잘 만나서 부인이 안정되게 이거를 유지를 하게 해줘서 재촉 안 하고, 그래서 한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부인이 제일 고맙고, 두 번째는 어쨌거나 자녀들 두 명 있는데 사고를 안 치고 어쨌든 굉장히 나답게, 큰애는 알아서 크고 둘째는 나답게 살아갖고 내가 다 알지. <laughs> 저건 사고가 아니야. <laughs> 그래서 별 고민 없이 해요. 자, 결국 교육이라는 것은 전혀 어떤 A라는 선생님에게 교육이라는 게 화두를 한 줄을 딱 한다면 누적 기록부를 써라 이거거든요. 근데 이걸 건들면 치명적인, 다른 거랑 다 다르게. 자, 그런데 이걸 뭐라고를 안 했어요. 왜 안 했냐면 그 시간 동안에서 이렇게 약속한 시간이 있잖아요. 그럼 책임을 져야지. 이 시간. 며칠이지? 29일. 7월 29일. 자, 그런데 이 책임을 진 다음에는 원점에서 다시 검토를 해보면서 생각을 해볼 필요는 있다는 거지. 그래서 다시 선택을 하더라도. 그렇죠? 그런데 이런 조건을 갖춰서 다시 나를 선택을 하면 또 해줄 의향도 있어요, 기꺼이. 됐죠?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